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더할 가, 옳을 가, 노래가입니다.
힘을 나타내는 글자가 참 많다는 거야. 그래서 이 글자가 이렇게 쓰는, 이게 팔을 나타내는 글자를, 이게 팔을 구부리는 무슨 글자고요. 그래서 이게 이, 이 글자가 바로 팔이야. 이 팔 끝에서, 어? 힘을 내기 때문에 이게 팔의 끝을 잡은 글자가 결국은 이걸 줄이니까 이렇게 써요. 이게 힘력자다, 그죠? 힘력이. 아. 자, 여기서 우리 볼게요. 세 글자가 나오면 언제 쓴다요? 나중에. 꼭 외우십시오. 그러면 이게 세월인데 이런 글자가 있을 때 쓰는 법이 하면 어떻게 쓰겠어요? 세월이 나중에 쓴다며. 그럼 어떻게? 이렇게. 세월이 아닌 거는 힘력이라든가 갈도라든가 이런 글자들은 먼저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월만 나중에 쓴다. 꼭 세월 다음에 세월을 나중에 쓰는데 점은 더 나중에 쓰는 거예요. 점은요. 이, 이게 아홉, 그죠? 이러면 알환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글자 쓸 때도 어떻게 쓴다요? 자, 소개 시작. 하나, 둘 하고 점은 나중에야. 그죠? 자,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이런 글자도 있는데 이 점이 나중에 나, 그죠? 근데 이거를, 어, 아까 설명했는 그런 식의 혼자서 공부하신 분들은 어떻게 쓰냐면 이 글자를요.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순서가 안 맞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점은 나중에 치는 거야. 이거부터 해야 돼요. 하나, 둘 하고요. 셋, 넷 하고 다섯, 여섯, 점은 나중에 친다 이거죠. 자,
훈장님, 근데 어미모 있잖아요.
예.
어미모 같은 거, 이런 건 어떻게 해?
예.
그것도 점이 나중에.
아, 그, 그거는 점이 두 개네, 그죠? 어, 의미 못잖아.
예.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 점을 하고 이렇게 쓰네, 그죠?
음.
어, 이 점이 두 개잖아. 어떻게, 어느 걸 먼저 쓸까?
두 개면은,
어떻게 먼저 쓸까요? <laughs> 한 점일 때 나중에 쓴다, 이 말이야. 우리 나라국어 한번 볼까요?
음,
나라국어 이렇게 썼으면은 이 안에다 이렇게 다 해서 이까지 해가 점을 치고는 또 이거를 또 더 나중에 막는 거야.
음, 그래.
이 법칙입니다. 자, 세월은 나중에, 점은 더 나중에, 그 다음에 제일 나중에 뭐? 막는단 말이죠. 요것만 법칙을 아시면 돼요. 그거는 불변입니다.
자, 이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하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아홉 하고 열 찍고는 열한 번째가 맞는 거지요. 그래서 요 법칙을 꼭 세월이 나중에, 점은 더 나중에, 그 다음 막는다. 이래 보시면 방금 이런 것들, 점은 나중에 지금 왜 먼저 쳐? 어. 이 두 개를, 어느, 이걸 나중에 치나, 이걸 언제 치노? <laughs> 이거는 그래서 점은, 이거는 한 점이 아니니까, 한 점은 나중에 치고, 이거는 이게. 그죠? 이해가십니까? 자, 힘력자 나왔습니다. 그러면 힘력자는 어떻게 쓴다요? 시작. 하나, 둘, 붙여줍니다. 그죠? 이걸 또 이래가 이제 쓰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글자는 한 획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 번 긋는 것이 그걸 획, 한 획이잖아요. 그래서 한 획은요, 이것도 한 획이죠. 이게 한 획이에요. 세월은 한 획이에요. 어. 그 다음 이것도 한 획이다. 그죠? 아, 맞나요? 이것도 한 획이에요. 어. 이 한 획은 한 획대로 이까지가 한 획이지. 이랬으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자, 한 획은 끝까지 가야 됩니다. 시작. 하나, 여기까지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다시 시작된 한 획이에요. 이게 힘력입니다. 아. 자, 힘력 옆에다가 입구를 붙여서 이거를 힘을 더해라고 입으로 하는 거예요. 또 이거는 또 뭐 사전 찾아보면은 힘은 나의 그 재주를 부리고 이거는 신기에 빌어서 힘을 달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는데 그럴 필요 없이, 자, 중국 초등학교 운동장, 운동회에 가면은 우리나라는 영차, 영차 이러잖아요. 그죠? 뭐 줄넘기, 좀 줄당기 하고 이러면은요. 중국에는 이런, 이런 말을 씁니다. 가유가 이게 더할 가자 기름 더 부어라. 이런 말이잖아요. 지금 하는 지하유, 지하유, 이게 이제 그게 응원하는 그건데요. 그래, 불난데 기름 더 부으면 확 더 사겠죠. 그런 뜻으로 힘내라는 뜻입니다, 이게. 예. 이게 더할 가자입니다. 더할 가는, 음, 보태지는 거죠. 두 사람 있는데 새로 오면 새로 가입이 되는 거잖아요. 더할 거죠. 어. 자, 더할 가. 더한다는 거죠. 일, 가, 이 하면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런 뜻으로 더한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뭐예요? 실험가가 되는 거죠. 고가도로. 물론 십자가 할 때 바로 이 가자가 되는 거죠. 예. 자, 이 가가 나왔어요. 저 공자, 저 논어에 보면은 자로가 공자한테 물으는 게 있어요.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된다면 또 뭐 할까요? 자, 이거 해석 한번 해볼게요.
읽어볼까요? 우하가언. 그대로 해석하면은 또 무엇을 더 할까요? 이 말이네요. 이미 부자가 돼, 뭐, 이미 부자가 되었으면은 또 뭐를 더 해야 됩니까? 그래, 공자 말하냐. 인을 실천해야지. 이러죠. 부자 될수록 인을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부의 우하가언. 이러면은 이 언은 어찌 뭐 하니까 하는 그런 의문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무엇, 무엇을 또 이것도 의문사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 와서 하언, 뭐, 뭐 하, 하겠는가 이런 뜻이죠. 예. 또 무엇을 또 더하겠는가요? 묻는 거예요. 자, 그때 더한다는 말을 썼습니다. 자, 중국어로 말하면 우리 캐나다를 갖다 가나다라고 할 때 요 가를 씁니다. 제한하다 해가지고. 자, 더할가. 자, 그 다음 옳을가. 자, 옳을가는 지난 했는 것을 다시 할게요. 자, 이것이 넝쿨이라든가 호박 넝쿨이나 칡넝쿨은 구불구불해가 구부러진 그런 모습의 글자를 이렇게 나타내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글자가 이게 이백이지만 이게 넝쿨 구입니다. 이게 글자가요. 그 이게 이랬을 수도 있고 뭐 이래 될 수도 있고 구부러진 거니까. 어. 예. 이게 넝쿨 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넝쿨을요 낫으로 팍 쳐서 이게 바로 거둘 숫자잖아요. 넝쿨을 거두는 거예요. 어. 자, 이 글자가 넝쿨 구자인데 이거를 이렇게 넝쿨을 이렇게도 표시할 수 있겠다. 아. 그러면 이게 똑바르지 않고 구불구불하는 그런 모습의 글자다. 아. 자, 여기다가 입이 안 들어갔어요. 보통 사람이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지만 화가 났거나 또 그 사람이 잘못을 책망할 때 입이 돌아갑니다. 그죠? 그 자식 입이 돌아갑니다. 물론 노래할 때도 입 돌아가겠죠. 그게 다 나오는 거죠. 이게 구부러지는 거야. 입이 구부러졌어요. 아, 어서 오게. 이게, 아, 그래? 하면은 뭐가 잘못된 거야. 그래서 이게 꾸짖을 때, 꾸짖을 가짜를 만들었어요.
자식이 잘못하면 야 이놈아 왜 이렇게 하느냐 이러면 안 된다 하고 꾸짖으면서 가르쳐 주는 수도 있고, 내 자식도 바보같이 그걸 안 사고 놓쳤다 이럴 때도 자기도 꾸짖을 수 있고 남을 꾸짖을 수 있겠다, 그죠? 물론 선생님이 제자를 꾸짖을 수 있겠죠. 그때는 정상적인 입이 안 되고 입이 돌아가는 그런 모습에서 꾸짖을 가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로 만들어 보니까 결국 어떻게 오행이 나왔어요. 자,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한 획 한 획은 다 독립식인다, 그죠? 한자를 쓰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은 한 획, 한 획은 독립을 시켜야 돼요. 연결시키면 안 돼요. 이런 것도 뭐, 연결시키면 안 된대요. 한 획, 한 획을 독립시키라. 이거는 몇 획이라요? 삼 획이죠. 한, 한, 한 독립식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독립시키는 해도 이건, 이건 아니죠. 이거는 하, 이게 한 획이기 때문에 한 획을 독립시켜야 돼요. 뭐 초등학생들이 이야기하는 게 있죠. 그죠? 근데 사실 안 지켜지거든. 한 획, 한 획을 독립시키라. 음. 그래서 이거를 이런 글자가 나왔어요. 독립식이니까 이것도 갈고리 있어야 돼요. 그죠? 이게, 이게 뭐야? 구제를 가였어요. 뭐? 왜 그래? 이렇게 구제를 갖다는데 왜 꾸짖었어? 옳게 하라고. 아, 그래서 이거를 옳, 옳다는 말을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보이지도 않는 걸. 그래서 이거를 옳을 가. 옳다를 만들었어요. 뭐 애기 키워보면은 뭐 한 일곱 살 된 애가 겨우 서가지고 이러면 어구 잘한다. 오 가 가 가 가. 잘한다고 가 가 하잖아. 할매들이. 어. 그 가짜다요. 옳다 옳다 옳다. 이게 원래 구지를 가려 오르가를 서버리니까 구지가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걸 할 수 있나? 어떻게 할까? 뭐로 구졌다? 입으로. 입을 하나 더 붙여주고 이래서 이것이 바로 구지질 가짜입니다. 자, 양심의 가책을 자기 자신이 꾸지니까 가책이잖아요. 꾸지질 책 쓰면 그죠? 이게 구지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거는 입이 어떻게 되십니까? 많이 돌아갔죠? 어? 그래서 이거는요, 구지를 가도 되지만은 크게 웃으러 가라. 아주 크, 명숙 씨, 아주 크게 웃는 걸 뭐란다? 가가 대수하잖아. 그때 바로 이 가짜라. 크게 웃을 가짜거든요. 어하하하 웃는 거예요. 그게 구조를 가도 되지만 아주 크게 웃을 가짜다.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써서, 예? 이거를 뭐라 했냐면은 노래. 이게 뭐 동해물주가 이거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더 크게 가는 이거를 노래가라 만들었는데 이게 또 바뀝니다. 노래가 쓰는 걸 갖다가 이걸 뭐라고 한다? 노래 가짜가 아니고 형, 언니, 형을 가라고 그랬어요. 가. 또는 성씨 뒤에 내 성이 김이 김가다 이랬을 때 집가자 쓰는 게 아니고 이걸 씁니다. 물론 성씨 가시가 있어요. 또 이렇게 쓰고요. 그래서 중국에 가면은 언니도 형이고 형님도 형이거든요. 언니란 말이 없거든요. 어, 오빠란 말도 없고요. 다 형이에요. 그게 꺼라고 그래요. 그. 제일 큰 형은 대가가 되는, 따가가 되는데, 꺼가 그 보통 형, 언니 이렇게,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게 형가가 됩니다. 어. 이게요. 노래가 또 없어졌네요. 노래가 만들었는데. 자, 노래는 조수미 씨 노래할 때 보면 각각각각 넘어갔대, 그죠? 어, 어. 그럴 때는 입이만 뭐에 벌어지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품을 하시죠? 제가 앞에 있으면 하품하시는 분들이 자기 나름대로는 이제 이렇게 하지만 하품을 하게 되면은 입이 작은 사람은 작은 만큼은 커지고 큰 사람은 큰 만큼 끝까지 버리죠. 이게 덜 돼가 덜 버려 그렇지. 그러면 어디 되면 이게 아프면서 눈물이 막 나잖아요. 하품이 그런 거잖아요. 참 뭐 묘하게 만들어놨어요. 이게 사람이에요. 밑에 사람이에요. 이게 하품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한번 서볼게요. 하나, 둘, 그 다음 셋, 넷. 자, 한 획씩 독립씩입니다. 이것이 하품, 흠입니다. 이게 하품, 흠. 제가 근무를 하면서 앉아 이러시면 길 가던 아가씨, 멀쩡한 아가씨가 아무도 안 못 닦고 입을 끝까지 이렇게 한 몇 분 봐. 뭐, 아이고, 야야. 자기는 아무도 안 보니까 길 가면서 하고 하지만 숨어서 다 보고 있죠. 그래요.
누구나 다 숨어서 다 보고 있단 말이야. 어떤, 뭐가 보고 있지 않아요? 이게 스물은이잖아. 그죠? 이게 십칠 획을 한 획으로 줄였다겠죠. 눈이 열 개가 숨어서 보고 있어요. 이게 무슨 자입니까? 고들 직자지. 발을 직, 고들 직. 열 개가 숨어서 보고 있는데 눈이 보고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 술을 취해도 안 취하고 이렇게 다 걸어가야 되는 거야. 보고 있으니까. 그냥 있는 게 아니죠. 음. 그래서 하품은 그 하는 그 자체에도 자기는 시원할지 몰라도 남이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 그게 바로 뭐냐면 하품 흠자 이 자체가 허물어지는 거야. 사과에 기순한 걸 뭐가, 뭐가 났다요? 흠 났다 이러죠. 야, 너는 다 좋은데, 엄미야, 너는 다 좋은데 그게 흠이야. 흠이 있다고 사람은 흠이 있다, 그죠? 보기 싫거나 안 좋은 게 흠이잖아요. 그래, 흠을 하품 흠에서 흠 흠이 되는 겁니다. 이 글자 쓰는 거예요. 그냥 흠이에요. 넌 그게 흠이야. 그럼 여기다가 입을 까지게 벌리게 하품하듯이 까지게 벌린 걸 갖다 붙여서 이게 바로 뭐가 됐다? 노래가가 됐다. 정확하잖아요. 그죠? 자, 읽어봅니다. 시작. 옳을 가, 꾸짖을 가, 현가에서 노래가가 됐단 말이야. 이렇게 바뀝니다. 자, 꾸짖을 가자는 이게 크게 웃을 가도 생각했다. 그죠? 가가 대수할 때요. 아. 자, 오늘 바로 오늘 가자 하나가 나왔는데 밑에 노래 가자 나왔네요. 맞나요? 예, 네, 다 통과 다 됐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하품흠은 사백 일 이래 써야 된다. 하품을 쓰실 때 우리가 이런 글자가 뭐죠? 이거는 칠복이잖아. 그죠? 칠복. 때린다는 뜻이죠. 이거와 같은 뜻이다. 그죠? 그런데 하품을 쓰라고 했는데 왜 이래 놓고 연결시켜 버렸냐고. 안 되죠. 이거는 이렇게 분리됐더라고. 근데 하품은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갈고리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거, 빛인 파임이 이거 사람인이잖아요. 그죠? 이 차이 난다는. 이런 걸 이제까지 자기 구분 없이 많이 썼을 거예요. 자, 한 자씩 하면서 정확하게 이게 사람인이에요. 그죠? 여기다가 이래 놓고 이래 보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래 하려면은 갈고리 없든지, 그죠? 등 그럴면 이, 이게 그럴문인데 이게 등에 달렸다 이 말이야. 그래서 등 그럴문이 바로 칠복이에요. 저는 등 그럴문 처음에 이거 보고, 야, 왜 등인지 모르겠어. 알고 보니까 이 점이 등에 붙어 있어가지고 등 그럴문이래.
명칭을 그래 만들어놨는데, 뭐, 안 하고 뭐 칠복이를 하면 되겠구만. 이 칠복은 또 이 복자가 있잖아요. 천복자가 있는데, 이거 이러니까 칠복이 된다. 그죠? 이 뜻이 같은 거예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옳을 가와 노래가자가 나왔습니다. 그 사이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